일 번 볼게요. 자, while ing 하면 뭐뭐 하는 동안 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어느 날 나의 자동차를 운전하고 있는 동안에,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절 괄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쳤는데 얘가 주격관계대명사잖아요. 주격관계대명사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선행사에다가 관계대명사절의 동사를 수일치시키는 건데 지금 선행사가 things, 것들 여러 가지잖아. 그래서 was가 아니라 were이 사용이 된 거야. 어느 날 나의 자동차를 운전하고 있는 동안에 나는 도로 위에 있는 모든 다른 자동차들의 잘못된 것들을 계속해서 알아차렸다. One, 여기서 one 어떤 자동차 한 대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래서 어떤 한 자동차는 꺼진 미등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어떤 자동차는 out of가 from이랑 거의 똑같은 뜻이거든. 그래서 어떤 자동차는 그것의 배기관으로부터 어두운 연기를 내뿜고 있는 중이었고, 그리고 또 다른 자동차는 안 좋은 타이어, 그러니까 구멍난 타이어를 얘기를 하는 거지. 어떤 또 다른 자동차는 안 좋은 타이어를 가지고 있었다. 그 다음, 그러고 나서 나는 that절이라는 것을 알아차렸대요. 근데 이 that절이 여기에서부터 어디까지냐면은 여기 it까지 요만큼이 that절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알아차린 게 무엇이냐 해서 만일 이러한 것들 중에 어떤 것이 나의 자동차에게 잘못되었다면 나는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왜냐하면 나는 be busy ing 하면은 뭐뭐 하느라 바쁘다라는 뜻이잖아. 왜냐하면 나는 운전을 하느라 바빴기 때문에. 자, then부터 다시 보시면 그러고 나서 나는 that절이라는 것을 깨달았대. 뭘 깨달았냐? 만일 이러한 것들 중에 어떤 것이 나의 자동차에게도 잘못되었다면 나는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왜냐하면 나는 운전을 하느라 바빴기 때문에. 그 다음 나는 또한 깨진 미등을 가질 수도 있고 그리고 그것에 대하여 심지어 알지 못할지도 모른다. 우리는 우리의 머리 뒤에 눈을 가지고 있지 않다. 우리는 완전히 우리 스스로를 볼 수는 없다. 하지만 우리는 develop awareness. Awareness가 인식이잖아. 하지만 우리는 인식을 발달시킬 수 있고 그리고 어떤 것을 사용할 수 있대요. 근데 그 어떤 것이 무엇이냐 해서 또 관계대명사절이 anything 수식하고 있거든. 그래서 어떤 것이냐면 우리에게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일어나는 어떤 것을 사용할 수가 있대요. 뭐로서 사용할 수 있냐면 좋은 학습 경험으로서. 자, but부터 다시 보면 하지만 우리는 인식을 발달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와 다른 사람에게 일어나는 어떤 것을 사용할 수 있다. 뭐로써? 좋은 학습 경험으로서. 그 다음 instead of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 동명사 오는 거 보이시죠? 부정적인 특성, 자, negative trait가 부정적인 특징으로 해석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onto가 어떤 뜻이냐면은 누구누구에게 라는 뜻이야. 해석을 해보면은 다른 사람에게 부정적인 특징을 보여주는 것 대신에 그다음 먼저 뭐를 하라고 했어요? Look first inside. 우리 내부를 한번 들여다 보아라. 끊고 뭐 하기 위하여. 자, see가 무엇 무엇을 보다라는 뜻이잖아요. 을를 붙여서 말이 되니까 if절이 목적어 역할을 한단 말이야. if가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면 여기 써있다시피 명사절이기 때문에 뭐뭐인지로 해석을 해야 되거든. 그래서 뭐를 보기 위하여? 네가 what you find so awful in others. 네가 네가 다른 사람에게서 너무나 안 좋다고 발견한 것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보기 위하여. 한 번만 다시 해석해 볼게요. 다른 사람에게 부정적인 특징을 보여주는 것 대신에 대신에 먼저 내부를 한번 살펴보아라. 끊고 뭐 하기 위하여? 네가 다른 사람에게서 너무나 나쁘다고 발견한 것의 특징을 너가 가지고 있는지 보기 위하여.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어떤 부정적인 나의 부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하기 전에 먼저 네가 다른 사람에게서 나쁘다고 생각하는 그런 특성을 네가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 너 스스로를 먼저 들여다 보라는 얘기야. 다시 이 글은 다른 사람한테서 발견한 잘못 같은 것을 보고 나서 자신이 그것을 혹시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 먼저 돌아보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 마지막 문장이 조금 어렵기 때문에 한 번만 다시 해석을 해볼게요. 다른 사람에게 부정적인 특색을, 특징을 보여주기 대신에 먼저 내부를 살펴보아라. 끊고 뭐 하기 위하여? 네가 다른 사람에게서 너무나 안 좋다고 발견한 것의 특징을 네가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하여.